누가 제 머리를 망치로 때린 것처럼 순간 멍해지면서 잠깐 얼이 빠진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몇 초 안에 이제 정신을 좀 차리고 이제 휴대폰으로 이제 증권사 어플을 키는 순간 두 번째 멘탈이 박살이 나는 경험을 바로 하게 되죠. 예, 안녕하세요. 소설가 DC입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무슨 썰을 풀까 좀 고민을 하다가 대선 테마주가 아직도 좀 핫하니까 이제 대선 테마주와 관련된 얘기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선 테마주는 마치 제가 생각하기에 그 유명한 드라마 있지 않습니까? 천국의 계단, 예전에 꽤 옛날에 나왔던 드라마인데요. 그 드라마 속에서 이제 그 주인공이 이제 권상우 씨가 이제 부메랑을 던지면서 했던 대사가 있지 않습니까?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laughs> 이렇게 갑자기 좀 대사를 하니까 좀 뻘쭘하긴 한데, 마치 이런 식으로 대선 이슈가 있을 때마다 약간 이렇게 반복해서 돌아오는 테마인데요. 실제 대선이 이제 사람들 눈앞으로 다가오기 전에, 제 생각에는 한참 전인 것 같긴 한데, 어쨌거나 여튼간에 이제 대선 기간 좀 전에 이제 주식판을 달구는 경향이 있었죠. 이제 역사적으로. 제가 이번에 풀 썰은 이제 제가 주식을 시작하고 나서 이제 가장 처음 시작을 했던 그 테마주가 바로 대선 테마주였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도 참 보통 또라이가 아닌 것 같은데요. 처음 주식을 하는 애가 테마주를 또 하는데 테마주에서도 대선 테마주를 골랐다. 참 이게 보통 이게 선택을 하기 쉽지 않은 선택이었는데 어쨌거나 그때 당시에는 좀 제가 그런 선택을 했었네요. 그래도 그때 당시에는 나름 제 스스로의 이제 계산기를 튕기면서 투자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아마 말씀을 드렸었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제가 말씀드린 그 계산기가 무슨 말이냐면 계란을 나눠 담는다 라는 우리네 그런 투자, 주식 경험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한 비슷한 맥락의 개념으로 투자 시의 수익과 리스크를 고려해 가지고 그것을 투자 종목 선정할 때 보유하고 있는 이제 투자 자금을 배분해 가지고 이제 투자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이제 보유 금액을 저평가주, 이제 실적주, 테마주 요렇게 이제 세 개의 트랙으로 나눠 가지고 제가 나름의 기준을 가지고 선정한 종목들이 있었겠죠. 그렇게 결정한 종목들에 이제 투자금을 나눠서 이제 분배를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단기간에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안정감을 택할 수 있는 부분이 존재하고, 이런 부분은 보통 이제 주로 장투를 했었고, 이제 리스크는 크지만 성공하면 이제 대박을 이렇게 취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이제 이런 것도 있었는데 이런 부분은 이제 주로 단타였고, 이제 이러한 종목들을 할 때는 이제 단기간에 사고 팔고를 하면서 이제 투자금을 이제 환매 돌렸죠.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당시 이제 주식을 시작한 지 이제 얼마 안 된 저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던 것 같긴 하네요.
뭐 옳은 선택이었냐라고 뭐 얘기가 나온다면 뭐 그건 좀 다른 차원의 문제긴 하지만요. 여튼간에 다시 이제 대선 테마주로 얘기를 돌려서 그때 당시에 제가 테마주의 환매를 돌렸던 것이 바로 대선 테마주였습니다. 2016년 말에 박근땡 씨의 탄핵소추안이 발의되고 2017년 초에 헌법재판소에서 이제 대통령직이 파면되는 이벤트가 발생하면서 2017년도 초는 정말 바야흐로 대선 테마주가 시장의 수급을 모두 빨아들이는, 어찌 보면 지금이랑 좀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반기땡 전 유엔 사무총장이 대선 출마를 선언을 하고 황교땡 씨가 대통령 권한대행을 하면서 이제 대선 출마를 선언할 것인가라는 이슈도 있었고, 그 외에 이제 문재땡, 아니땡, 홍준땡 등 이제 여러 대선 후보들의 테마주가 이제 후보자들의 이제 여론조사 순위에 따라서 정말 엄청난 등락폭을 보여주며 말 그대로 주가가 춤을 췄었죠. 저 또한 이렇게 춤을 추는 테마주의 주가와 함께 발맞춰 춤을 추기 위해서 테마주 매매를 시작했는데요. 영상 만들면서 예전에 거래했던 대선 테마주들을 찾아봤는데 돌이켜보니까 예전에 정말 많이 거래하긴 했었네요. 뭐랄까 주로 큰 금액을 투자해가지고 큰 거 한 방을 노렸다기보다는 약간 반찬값 정도 버는 수준으로 이제 방망이 짧게 휘두른 짤짤이를 좀 많이 했었네요. 사실 각 종목별로 사고 팔고 그러면서 이제 생긴 사건들이 좀 많아가지고 이제 이거를 전부 썰로 풀면 적어도 2박 3일 정도는 각 잡고 썰을 풀어야 되다 보니까 이제 그거보다는 이제 종목 하나를 좀 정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번에 제가 썰을 풀기 위해서 정한 종목은 인터엠입니다. 뭐 보해양조나 인터엠 등과 같은 경우는 뭐 지금까지 여전히 핫한 테마주들인데요. 뭐 어쨌거나 얘기를 계속 좀 이어나가면 인터엠은 이제 PA 이제 전간방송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요거랑 이제 음향 영상기기 제품 회사인데요. 뭐 영업 실적이 엄청난 대박 실적주도 뭐 몇 년 동안 영업 실적 적자에 시달려서 이제 상폐 기로에 있는 뭐 그런 기업도 아닌 약간 평타 이상은 쳐주는 우리네 흔한 코스닥 종목 같은 느낌인데요. 잠깐 최근 얘기를 좀 해보자면 이제 뭐 며칠 전에 이제 12월 13일에 직전 사업 연도 대비 매출 및 영업이익은 소폭 증가했지만 무형자산 개발비 감액 손실 비용을 이제 영업 외 비용 인식으로 반영해가지고 이제 법인세 비용 차감 전 계속사업 이익과 당기순이익이 크게 마이너스 처리가 되게 정정 회계 처리 공시를 냈었죠. 뭐 당기순이익이 이제 크게 마이너스가 난 걸로 회계 처리가 정정됐지만 이제 매출액 및 영업이익 자체는 소폭 증가한 것으로 봤을 때 사업은 문제가 없다라는 사유로 이제 현재 급등락을 하고 있는 주가 상황을 100% 설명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는 것이 사실이긴 하죠. 사실은 최근에 거래소의 주가 급등 조회 공시 요구에 이제 주가 급등과 관련 별도 중요 정보가 없다 라고 공시한 요 포인트에 주목하는 게 어떻게 보면 현재 주가 급등락에 대한 접근 방법으로 더 현실성이 있어 보이기도 한데요. 지금의 일련의 주가 급등은 올해 초를 생각나게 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때 저 또한 대선 테마 슈팅장에 합류해가지고 가자를 외치면서 열심히 단타 매매를 하면서 이제 반찬값을 벌고 있었으니까요. 그러던 중에 이제 인터엠 종목과 관련해가지고 이제 하나의 찌라시가 돌기 시작합니다. 이제 2017년도 초 이제 대통령 권한대행 업무를 수행하던 이제 황교땡 씨가 이제 차기 대선 출마에 관련해 가지고 이제 본인의 입장 정리를 한다라는 찌라시였죠. 이제 그 찌라시를 듣게 되는 순간 이제 제 두뇌가 이제 빠르게 또 회전이 되기 시작합니다. 제 투자 계산기를 열심히 튕겨보기 시작한 거죠. 당시에 이제 큰 돈은 아니었지만 이제 단타 매매를 하고 있을 때 이제 해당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이제 이미 제 입장에서는 해당 종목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뭐 아니면 도가 펼쳐질 상황이 펼쳐질 게 어떻게 보면 불보듯 뻔한 상황이었거든요. 이제 대박이냐 쪽박이냐, 이제 황교땡 씨가 이제 대선 출마를 선언하냐, 대선 불출마를 선언하냐 이 말이죠. 이미 돈 냄새를 강하게 맡아가지고 이제 어차피 대부분의 큰 자산은 이제 계란을 나눠 담는다라는 어떤 제가 세운 그 투자 원칙에 맞춰서 이제 저평가주와 실적주에 들어가 있지 않냐. 이제 어차피 전체 자산에 비하면 소액이고 이 소액을 가지고 이제 리스크는 좀 크지만 이제 성공하면 대박을 칠 수 있는 곳에 베팅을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이런 기회는 쉽게 찾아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제 스스로 저에게 이제 합리화하는 어떤 주문을 거는 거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저는 그 50%의 확률 중에서 황교땡 씨가 대선 출마를 선언할 것이다 라는 곳에 이제 투자가 아닌 투기의 목적으로 베팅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안 팔았다는 얘기죠. 이제 50%의 확률이니까 이제 뭐 아니면 도가 아니겠어. 뭐 안 되면 소액을 잃는 거니까 뭐 버틸만 하고 뭐 대박 나면 이제 소액 투자감으로 이제 반찬값이 아니라 신상 아이폰 정도는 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말이죠. 그렇게 이제 종목 게시판에서도 이제 수많은 주주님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찬티 안티 이제 드립치는 주주분들 다 모였다는 얘기죠. 다들 자신만의 논리로 이제 수많은 글들이 올라오면서 이제 분위기는 점점 절정으로 치달아가게 되죠. 그리고 결국 디데이 날이 찾아오게 됩니다. 2017년 3월 15일이 찾아온 거죠. 그렇게 저는 이제 황교땡 씨의 입장 정리를 기다리게 되는 거죠. 사실 며칠 전에도 상당히 큰 폭으로 이제 주가가 좀 하락했지만 사실 크게 개의치 않는 상태였습니다. 이번에 황교땡 씨가 대선 출마하겠다고 한마디만 하면 돼. 이 한마디면 바로 주가는 역전되고 바로 상한가를 찍을 거야. 이렇게 속으로 생각하면서 이제 조마조마하게 기자회견을 기다리게 되는 거죠. 그러던 중에 이제 뉴스 속보가 하나가 뜨게 됩니다. 황교땡 대선 불출마 선언. 두둥. 그 순간 누가 제 머리를 망치로 때린 것처럼 순간 멍해지면서 잠깐 얼이 빠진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몇 초 안에 이제 정신을 좀 차리고 이제 휴대폰으로 이제 증권사 어플을 키는 순간 두 번째 멘탈이 박살이 나는 경험을 바로 하게 되죠.
발표가 나자마자 순식간에 투매로 주가가 번지점프를 하게 되면서 하한가 언저리까지 주가가 폭락을 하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런 상황까지 처해지니까 이성적 판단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냥 호가창을 멍하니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주가는 하한가에 도달하게 되고 하한가 매도 잔량에 수많은 물량이 쌓이게 되는 걸 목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주가가 완전히 떡락을 하게 된 거죠. 혹시 몰라서 며칠 더 봤어요. 봤는데 제 염원과는 반대로 주가가 계속 흘러내리게 되고 결국 저는 손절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소폭 작은 진폭으로 이제 막 오르락 내리락 했지만 전형적인 테마가 소멸된 종목의 움직임을 보여주게 됩니다. 우리 작전 개잡주 패턴에서 많이 봤었죠. 이 타이밍에 괜히 아남전자의 2017년 4월부터 12월까지의 주가의 움직임이 뜬금없이 좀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이제 다시 전형적인 그 테마주들의 움직임이 그러하듯 2018년 7월 말을 기점으로 조금씩 종목이 꿈틀꿈틀 하더니 대선 테마 뉴스를 기폭제 삼아가지고 다시 한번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 모양새를 현재 보여주고 있네요. 이렇게 말씀드리니 더더욱이 아남이 겹쳐 보이는데요. 잠깐 얘기하자면 아남은 테마 소멸 후에 이제 장기간 하락 횡보하고 누군가 다시 매집하고 삼성전자 하만 전기차 사업 관련 연계 찌라시를 뿌리고 다시 슈팅하고 다시 팔아먹고 다시 횡보 하락을 하고 요런 패턴을 많이 보여줬었죠. 인터엠도 잠깐 얘기를 해보면 이제 대선 테마로 묶어서 대선 주자에 대한 기대감 뉴스로 주가를 부양한 후에 팔아먹고 테마 이슈가 소멸되고 주가가 하락하고 다시 매집하고 다시 대선 시기가 다가올 때쯤에 다시 뉴스를 띄우고 계속 반복되는 거죠. 각 테마만 다를 뿐 패턴 등은 우리가 계속 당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러한 패턴으로 계속 반복되게 됩니다. 썼던 방법을 또 쓰고 또 쓰고 또 써도 반복해도 또 먹혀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그런 이유 때문에 그렇죠. 그리고 하나 더 얻는다면 기존 패턴에 당했던 투자가들이 이제 시장에 사실 얼마 남아있지 않으시고 그 패턴을 모르는 신규 투자가들이 계속 새롭게 유입된 상태라서 더더욱 그럴 것입니다. 그렇게 한번 당하신 분들은 사실 이제 주식판에서 아웃이 되셔가지고 재기하기가 이제 힘든 상태가 되셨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 구라썰 영상의 극적 효과를 위해서 좀 강렬하게 적은 단어들도 좀 보이고 마무리 또한 좀 이상하게 끝난 것 같아서 좀 그렇기도 한데요. 그래도 재밌게 보셨다면 전 좋을 것 같네요. 혹시나 지금 테마주, 특히 대선 테마주를 매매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 한다면 정말 꼭 수익 실현하시고 성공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및 구독 버튼 한 번만 좀 클릭 부탁드립니다. 요즘에 구독자가 좀 잘 안 늘어가지고 좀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되기도 한데요. 어쩌거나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봬요. 감사합니다.